팬톤이 이천이십일 년 올해의 컬러를 발표했습니다. 바로 일루미네이팅과 얼티밋 그레이 두 가지 컬러인데요. 이천십육 년에도 로즈 쿼츠와 세레니티 두 가지 컬러가 선정된 적이 있죠. 이천이십일 년에도 두 컬러가 동시에 올해의 컬러로 선정된 이유는 뭘까요? 이천이십 년 선정된 클래식 블루와 반대의 느낌을 띠는 노란빛의 일루미네이팅 컬러는 밝혀주는, 생기를 주는, 희망, 낙관, 친근함, 즐거움의 키워드를 가지고 있고, 얼티밋 그레이 컬러는 사려 깊은, 변함없는, 회복력, 신뢰, 고요함, 확신의 키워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팬톤은 서로 다른 컬러가 어떻게 서로를 보완해주는지를 강조하고자 두 가지의 컬러를 선정했으며 두 컬러의 조합이 보여주는 상호작용에 대한 메시지를 담았다고 하는데요. 얼티밋 그레이의 견고함과 일루미네이팅의 따뜻함으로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힘들고 지친 우리에게 용기와 희망의 메시지, 기다림과 인내에 대한 힘을 색으로 전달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의 컬러인 클래식 블루로 올해 디자인 업계 및 뷰티 업계에서는 클래식 블루를 사용한 다양한 제품들을 선보였죠. 이천이십일 년엔 일루미네이팅, 얼티밋 그레이 이 두 컬러의 조합이 다양한 분야에서 다채롭게 사용되어 따뜻한 용기와 희망을 전달하기를 기대해봅니다.